제십사 장 정화객점의 비밀 오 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십사 장 정화객점의 비밀 오 화. 다시 현재. 정화루 객잔. 늦은 오후 정화객잔은 비로소 하루 중에 제일 한가한 시간이 되었으나 잠시 후 반시진이 지나면 다시 저녁 식사를 하려고 많은 사람이 모일 것이다. 이곳에 하늘이 내린 절세 미남이 흑의를 입고 이 층 자리 탁자에 앉아 있었고 그 맞은편에는 그냥 평범한 인물이 앉아 있었는데 그는 시골에서 막 상경한 인물인지 조금 나이가 들어 보였고 다른 사람보다 더욱 얼굴이 검게 그을려 있었다. 특히 앞에 앉은 불세출의 미남자와 비교한다면 그냥 앞에 있는 이 시골 청년은 깜둥이가 맞을 것이다. 그래, 왕코야. 아니지. 너는 이제 왕코는 아니니까 시간이 지나며 코도 좀 작아졌구나. 너에게 다른 이름이 필요하겠다. 하하하 하하하하. 어라, 신기하네. 맞습니다. 저는 이제 왕코도 딸기코도 아닙니다. 그러니 어렸을 때 부모께서 부르던 이름으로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구나. 그래, 내 어렸을 때 이름은 어떻게 되느냐? 강현이라고 불렸습니다. 오호, 매우 준수한 이름이구나. 감사합니다. 제가 비록 이제 왕코가 없어졌다고 해도 제게는 이 이름이 좀 과분한 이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다, 현아. 내게 정말 잘 어울리는 이름이구나. 너는 사람의 됨됨이를 꼭 외모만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 내가 비록 배움이 적지만 조금만 노력하면 너는 충분히 이름과 어울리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런데 이름은 이름이고 너는 내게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지 않았느냐? 아, 참, 공자님. 그래, 이야기해보렴. 네, 저는 막화장으로 가기 전에 이곳에서 약 십삼 일 동안 생활했습니다. 이곳에서 생활하며 매우 이상한 일을 경험했는데 아무래도 공자께서 매우 관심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떤 일을 경험했기에 제가 종전까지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그야, 왕코지. 네, 맞습니다, 공자님. 저는 비록 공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몸과 맞지 않는 생활 습관으로 코가 비대해졌다고는 하나 저는 코가 커지면서 후각이 다른 사람보다 월등하게 좋아졌습니다. 심지어 고향에서는 제 친구들이 왕코라는 이름과 딸기코라는 이름 외에 개코라는 이름으로도 불렀습니다. 후후후후, 좋구나. 에이, 좋지 않습니다. 저는 할 수만 있다면 코를 작게 만들고 싶었으니 말입니다. 놀림당하는 것은 특별한 능력이 있다 손치더라도 좋지 않습니다. 아무튼, 네? 그런데 이곳에 있을 때 이상한 일을 삼 일마다 경험하게 되었는데 제 후각으로는 그 이상한 일이 조금 심각한 일이었습니다. 꼴깍! 강현은 그동안 자신이 이곳 정화루에서 경험한 내용을 이야기하였다. 그는 이야기하며 긴장한 나머지 마른 침을 삼켰는데 꼴깍!
음, 제가 어렸을 때 제 고향 마을은 심각한 역병이 들어 사람들이 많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죽은 사람을 태울 때 나는 냄새에 매우 익숙했습니다. 절대 제 기억에서 지울 수 없는 냄새였지요. 그런데 네, 제가 이곳에서 십삼 일 있으면서 이곳은 정확하게 사흘마다 죽은 사람을 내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일은 자시에서 축시 사이에 벌어졌습니다. 그때마다 꼭 내 구의 시체를 내가는 것이지요. 그 시체들은 이상하게 꼭 탄 것과도 같은 냄새였는데 그 냄새가 탄내와 썩은 냄새가 섞여 있는지 냄새가 실로 심각한 악취였습니다. 강현은 그때의 일을 회상하며 냄새를 기억하였는지 손으로 코를 막고 머리를 심하게 좌우로 흔들었다. 그래, 너는 그 일을 확신하느냐? 네, 맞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그냥 악취로 느꼈을 것이나 저는 확실하게 어렸을 때 경험한 그 시체 썩는 냄새와 태우는 냄새로 확신할 수 있습니다. 흠, 그렇다면 이는 매우 심각한 사건이군. 공자님, 저, 왜? 강현아, 관부에 신고하면 어떨까요? 아니다, 너는 이곳 지부대인이 너의 최고 우두머리라는 것을 모르느냐? 그는 관부의 수장이기도 하지. 아, 그런가요? 저는 비록 아직 지부대인을 보지 못했지만 삼돈자가 분명히 막화장의 진정한 주인이 바로 지부대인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구나. 내가 말한 대로 이곳에서 정기적으로 벌어지는 살인사건이라 하면 분명히 지부대인은 이 사건을 바로 해결하지 못할 것이다. 언제나 초록은 동색이니라. 악은 악끼리 뭉치기 마련이다. 오히려 사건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사건의 주동자와 지부대인이라는 녀석이 만나서 의기투합하면 더욱 치명적인 악이 만들어지겠지. 네, 그렇군요. 일단 너는 총화가 끝에 장원을 사들였다고 하니 나와 같이 그곳으로 가자. 나는 아이들이 잘 있는지 확인해야겠구나. 하하하하. 공자님, 그곳을 구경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일꾼 두 명을 두었는데 아이들의 식사와 빨래 그리고 청소까지 하는 도우미를 두었고 대소사 큰일을 할 수 있는 집사와 같은 일을 두었으니 말입니다. 호, 녀석, 너는 그들에게 급료는 주었느냐? 제가 비록 시골 출신으로 배움이 조금 적지만 그렇다고 머리까지 망가지지는 않았습니다. 공자께서 장원을 준비하라는 말은 아이들의 인생을 끝까지 책임져 주실 거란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허들에 일해줄 사람을 구한 것이지요. 녀석. 강현이는 제법 지혜롭군. 알겠구나. 이제 일어나자. 그들도 잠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야겠다. 알겠습니다. 두 사람은 일어나 계단으로 내려가 객잔에서 차를 마신 것에 값을 지불하고 밖으로 나왔다. 이들은 총화가의 거리를 천천히 걸어 나갔으니 이거는 막화장을 다녀온 지 이미 이틀이나 지났다. 그리고 다시 이거는 왕코강현과 어제 총화가 끝자락에 자리한 한 장원에 다녀왔다. 이거는 이곳에서 막화장에 있었던 대부분 아이를 보았고 그들에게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이건이 직접 세심하게 배려했다.
우선 강연의 일처리가 매우 야무진 것에 이건의 마음이 크게 흡족했다. 강연은 아이들에게 최대한 배려했고 임시로 그곳의 의식주의 문제를 해결해 주었을 뿐 아니라 남녀 집사 두 명을 두어 아이들이 생활하는 것에 일체 부족함이 없도록 했으며 또한 아이들의 글 선생을 두어 그동안 막화장에서 잘못된 가르침을 받은 아이들의 인성을 좋은 인성으로 새롭게 만들고자 노력했다. 이건은 특히 이 글 선생을 보고 매우 마음에 들었는데 그 글 선생은 비록 나란 일을 하지 않았지만 관의 시험을 치러 급제했음에도 나란 일에 직접 나서는 것에 뜻이 없어 후진 양성을 원하는 시골 문사였다. 하지만 이후로 그가 대도시 서안에 정착한 것은 장차 명나라 조정의 훌륭한 인재를 배출해 이 나라의 문성으로 기르고자 뜻을 두었다는 것에 이건은 그의 중심을 보며 매우 마음에 들어했다. 이후 이건은 자신의 숙소로 돌아오기 전에 강연을 크게 칭찬했고 본격적으로 영웅회가 이곳 장원을 후원할 수 있는 길을 내려고 계획하였으니 정화객잔 별원, 이건의 숙소. 현재 이건은 자신의 숙소로 돌아왔고 홀로 정오가 지나서 점심을 먹었다. 그리고 그는 별원에 나와 있었는데 그는 지금 정화객점에 따른 여러 별원 중에 홀로 떨어진 별원을 쓰고 있었다. 그는 정화객점에서 제공한 신유와 일꾼들을 물리고 홀로 기거했고 다만 점심은 언제나 객점에 나와서 먹었다. 이건은 별원, 작은 연못정자가 마련되어 있는 곳에 차를 마시고 있었는데 녀석들, 이 차에도 소량의 마약을 넣었군. 결국 이곳에 기거한 사람이나 이곳에서 음식이나 술을 먹는 녀석들은 모두 중독되어 가고 있는 것이군. 허허, 요아가 이곳에 떠리를 틀고 있는 것이 분명하구나. 후루룩, 꿀꺽. 이건은 이곳 정화객잔을 이미 폭강성의 소굴로 확신하고 있었다. 현재 강호에서는 그의 기감을 따를 자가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었으니 그는 공력으로 본다면 천년의 시공을 간직한 천년 내공이었으며 그의 무공과 무술은 각 경계를 넘나들어 나라의 군단과 명나라 백만 홍건군이 그를 사방으로 에워싸도 능히 그들은 상대할 무소불위의 능력을 갖추고 있었다. 다만 그 스스로 가진 능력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았을 뿐이며 오직 동방제국의 염원을 이루기 위한 사명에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기로 그 스스로 굳게 다짐하고 있었으니 홀로 나와 생활하는 것은 무엇보다 자유로운 것으로 좋기는 하다만 홀로 있다 보니 조금은 지루하고 외로울 때가 있구나. 빈궁의 송지는 잘 있는지. 이건은 이미 자신이 가진 제국의 염원인 황금자의 사명이 다하면 홀로 빈궁으로 돌아가기로 생각하고 있었다. 그는 홀로 오후의 맑은 하늘을 보며 그리운 사람들을 하늘에 그려보았다. 따크닥 따크닥 따크닥. 음, 이건의 귀에 말들이 앞다투어 달리는 세미한 소리가 들렸고 그의 귀는 쫑긋쫑긋 움직이고 있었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우리 민지원의 매거진은 신무협 소설과 더 많은 부동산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